여러분, 정말 정말 간단하게 내 미래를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그 방법은 현재 재산, 매월 저축금액, 저축기간, 이자율 네 가지 숫자를 확인하고 적립식 복리 계산기에 넣어주는 것인데요. 혹시 직접 참여해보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바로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와 주세요. 먼저 현재 재산을 넣어줄 건데요. 총 재산에서 부채를 빼주셔야 돼요. 재산 전부가 집에 투자되었을 때 내 집값이 만약에 오억이고 대출이 삼억이라면 이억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매월 저축 금액은 말 그대로 매월 저축하는 금액을 넣으시고요. 여기서는 오십만 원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저축 기간에는 평균 은퇴 나이 육십이 살에서 현재 나이를 뺀 수치를 넣어주세요. 예를 들면 자신이 마흔두 살이면 육십이에서 사십이를 뺀 이십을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서도 이십을 넣겠습니다. 이자율에는 재산을 은행 예금에 넣으신 분들 같은 경우 은행 예금 삼 퍼센트 정도로 잡고 물가 상승률 이 퍼센트를 빼준 일 퍼센트를 적으시면 돼요. 여기서는 일 퍼센트를 적을게요. 만약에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를 좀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년 내가 오 퍼센트를 벌 수 있다 라고 하시면 거기 오 퍼센트에 물가상승률 이 퍼센트를 뺀 삼 퍼센트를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은 보수적으로 은행에 넣었다고 생각을 하고 은행 예금 삼 퍼센트에서 물가상승률 이 퍼센트를 뺀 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복리 방식은 연복리로 설정을 하시고 계산하기를 눌러주세요. 계산하기를 누르면 최종 금액이 보이실 거예요. 이 최종 금액이 육십이 살에 대략 내 재산 상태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서 중요한 건 최종 금액이 칠억 오천만 원을 넘는다면 은퇴 후 여유로운 생활을 할 가능성이 커요. 만약 사억이 넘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준비를 꼭 하셔야 해요. 여기서 칠억 오천만 원과 사억이 왜 나왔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엔에이치투자증권 백세연구소에 따르면 은퇴 가구 중 순자산이 십일억 이상이신 분들은 생활에 아주 여유롭다. 칠억 오천만 원 이상은 그냥 여유롭다. 사억 이상은 보통이다라고 답했다고 해요. 그렇다면 대한민국 은퇴 가구의 평균 자산은 어떨까요? 대한민국 은퇴 가구 평균 자산은 사 점 오억이라고 해요. 그럼 우리나라 은퇴 가구 대부분은 사억 이상이니 여유롭진 않더라도 보통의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정확히는 그 반대입니다. 사 점 오억이란 평균은 상위 재산이 많은 가구들이 평균을 끌어올려서 나온 수치예요. 대한민국 평균 남성 키가 백칠십삼 센티미터라고 한다면 상위 일 퍼센트는 이 미터 정도라고 누구나 예상을 하잖아요. 그런데 자산시장에서는 일 센티미터짜리 난쟁이도 있을 수 있고 백 미터짜리 거인도 존재할 수 있어요.
평균 사 점 오억이면 사실 일, 이억쯤 되는 가구들이 대부분이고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에 오십억, 백억 규모의 거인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평균의 괴리가 발생합니다. 정확한 건 중간값을 봐야 하는데 중간값이란 일 등부터 꼴등까지 줄 세웠을 때 딱 가운데에 있는 가구 재산이 얼만지 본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대한민국 은퇴 가구의 중간값은 일억 팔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충격적이게도 대한민국 대부분은 여유로운 생활은 고사하고 보통의 삶도 누리지 못하는 노후 생활을 하고 계십니다. 사실 자료를 준비하면서 제 미래가 그려졌기 때문에 암울했어요. 그리고 제 나름대로의 해결 방법을 찾아봤고 그 답은 나만의 능력 키우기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 가구들은 나이가 많아도 일을 계속 이어나간다고 해요. 그분들은 회사에 휘둘리지도 않고 은퇴도 자신이 결정한다고 합니다. 그 힘은 자신의 몸값, 즉 능력에 있다고 보고요. 앞으로 나만의 능력을 키우거나 돈 버는 법에 초점을 맞춘 영상을 업로드해 나갈 예정입니다. 만약 저같이 미래를 준비해 나가고 싶거나 돈 버는 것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